라바테라 핫핑크를 이식할 겁니다. 이렇게 파종을 했답니다. 여기다가 이렇게 심고 있답니다. 여기는 어느 해 비가 많이 와서 산에서 흙이 많이 쓸려 내려와 수해 입은 곳이라서 농사 짓기가 참 나쁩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꽃나무를 심기 시작했습니다. 돌 투성이에요. 이 가에 있는 돌은 모두 다 여기서 나온 돌이랍니다. 요 작은 거 하나 하는데 세 손수레나 나왔답니다. 돌투성이에요. 그래서 꽃나무를 심어볼까 합니다. 라바테라 핫핑크입니다. 흰색도 심을까 해요. 이렇게 심었답니다. 수사해당화가 눈길을 끌어서 일하다가 잠시 쉬겠습니다. 옥매도 너무 예쁘지요? 보기보다 내 눈으로 보는 거하고 다르네. 더 예쁘지 않아요. 실제로 보는 게 더 예뻐요. 즐겁습니다. 아, 수사해당화 저기도 유혹하네. 튤립도 피어 있고요. 땅이 너무 나빠서 이렇게 백합을 많이 심었는데 백합도 다 죽어버렸습니다. 땅이 아주 나쁘네요. 그런데 무스카리는 그래도 살아있네요. 이쪽은 좀 더 낫네요. 백합이 살아있네요. 그런데 여기다가 이제 또 널려서 꽃나무를 심어 볼까 합니다.
또 일을 시작해야겠습니다.